그럼 일단은 김대리 모든 것들을 알게 됐으니까 이번 추석 연휴에 소개팅을 하고 와요.
성공적인 소개팅.
이 댓글에 김대리한테 소개팅을 일단 하고 와서 찍으라는 인성님이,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일단 소개팅 시켜주시면, <laughs>
그래서 안 그래도 댓글에 그렇게 달아드렸거든요.
주선해주시면,
그런 의미에서 말인데 소개팅 이렇게 성공하려면 주선자의 센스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우선적으로는요.
이게 매칭이 잘 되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서로서로 잘 맞을 것 같은 성격이라든지, 뭐, 취미라든지, 그런 걸 유사한 사람끼리 매칭해주는 게.
그래서 소개팅을 한다면 나를 진짜 잘 아는 사람 있잖아. 진짜 친한 사람한테 소개팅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애의 역사까지요?
아니 근데 자기가 생각이란 게 있으면 그런 역사까지 상대한테 얘기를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또 그게 있다? 너무 친한 사이면 만약 이 소개팅이 잘 안 됐거나 내가 그 상대에게 의도치 않은 진상이 되었을 때 주선자를 보기 민망해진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일단 좋은 생각만 했을 때 나를 잘 아는 사람한테 소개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성공률이 높아진다.
김대리만 해도 내가 소개시켜주는 것보다 옛날부터 친했던 친구한테 소개를 받는 게 훨씬 확률이 높지 않겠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소개받을 때 사진을 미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되게 반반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증명사진 어때요? <laughs>
증명사진도 <laughs>
요즘엔 증명사진도 보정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 그 셀카를 찍었을 때보다 그래도 그나마 사실적이니까 증명사진 정도?
여권 사진으로 합시다. 아, 요즘 증명사진 장난 아니더라고요.
신분증에 들어가는 것도요?
제가 예전에 증명사진 찍으러 갔을 때 제 앞사람이 보정한 사진을 바로 봤거든요. 저보다 먼저 촬영하고 먼저 보정한 사람이었는데 다른 사람이야. <laughs>
거기 어디예요? 나 사진 바꿀 때 됐는데. 거기 어디야?
그래서 요즘은 되게 보정 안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예쁜 사람을 만들어주더라고요.
어디냐고. 그러니까 너무 얘기, 그러니까 남자가 보는 남자하고 여자가 보는 여자, 뭐 여자가 보는 남자 이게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만 듣고서는 혼란이 있을 수 있으니까 판단은 각자 하기로.
네. 소개팅 할 때는 굳이 나와 비슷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 아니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다른 영역에 있는 사람과 만났야 어, 소개팅에서 오히려 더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서로에게 궁금한 것도 생기고.
음, 그치. 그리고 만약에 좁은 바닥이라면 내가 속한 직업이 이게 다 소문이 날 수 있단 말이야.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약간 동떨어진? 그리고 오히려 나랑 상반된 직업을 가지고 있을 때 얘기할 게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내 생각에는 완전 상반된 거 말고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것도 약간 개인마다 다른데 비슷한 부분을 선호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아예 그러니까 내가 속해 있는 직업에 있는 사람과는 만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나와 취미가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
이건 공감.
왜냐면 이제 연애를 하게 되었을 때도 이런 게 겹치면은 서로 대화도 가능하고 취미를 공유할 수도 있고 좀 더 친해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대화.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설사 연인이 되지 않더라도 친구는 남을 수 있잖아. 취미로 같이 할 수 있는.
음. 맞아, 만약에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해. 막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돌아다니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다. 이러면 좀 난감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꼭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 취미 속에서 같이 이렇게 연락을 주기적으로 뭐 틈틈이 하다 지내, 하면서 지내다 보면 소개팅 당시엔 느끼지 못했던 것들, 그 사람의 진면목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막 성급하게 결론부터 내리지 말고 그냥 어, 내가 여기서 꼭 반드시 뭐 연애를 하겠다, 결혼을 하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어, 친구를 소개받는다?
맞아.
특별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친구 후보를 만나본다 생각하고 편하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큰 기대는 말고. 그러면 소개팅 아까 사진 교환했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만날 약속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나는 주, 아 근데 나는 진짜 주선자 통해서 약속을 잡고 그 전까지 연락 한 번도 안 하다가 그날 딱 만났어요.
아, 뭐 그렇게 주선자를 통해서 약속을 잡을 수도 있지만 서로 먼저 연락처를 교환을 했다면 온, 어, 네, 그쵸.
최대한 빨리 연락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약속을 빨리 잡는 게 좋겠죠?
음. 이게 내 연락처를 받았는데 상대가 나한테 연락을 안 해온다? 그러면 괜히 차인 <laughs> 느낌이 들 것 같아.
계속 기다리죠.
음, 뭐야?
연락 올 때까지.
막 심지어 카톡에 내 사진을 올려놓은 사람이라면 뭐야? 나 지금 얼굴 보고 까인 거야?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
많은 생각이 오고 가죠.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약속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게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그냥 의욕 자체가 사라질 것 같아. 아, 우린 아닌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음. 음, 연락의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질질 끌면 이제 서로가 그럴 수 있으니까.
그럼 일단은 김대리 모든 것들을 알게 됐으니까 이번 추석 연휴에 소개팅을 하고 와요.
끝.